가상으로 봤을 때 이게 사실 크게 나쁘지 않은 게 하나가 일직선이면 하나가 둥글고 또 하나가 둥글면 하나가 일직선처럼 이게 되기 때문에 아마 드라마 연기하면서 많이 웃고 많이 이렇게 부드럽게 잘 하셨. 안녕하세요, 세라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오늘 주제는요, 남녀 궁합 한번 봐볼 거예요. 실제로 두 분이 만나시는 건 아니고 일단 가상으로 좀 보면 좀 어떨까 좀 싶어서 좀 가지고 오게 됐어요.
<laughs>
우선 남녀 사주 각각 제공해보겠습니다.
자, 이분들의 궁합이 어떤가 희한한 게 있어요.
어떤?
자, 이 여자분을 보다 보면 있잖아, 해외하고 연결이 돼 있는 그런 게 조금 많은 걸로 보여지고요.
네?
또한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분은 지금 배우라고 그러셨는데 이 여자분은 지금 배우가 아주 자기의 적성에 딱 맞는다. 왜냐면 이 자기의 갖고 태어난 그 끼가 있어요. 이게 우리가 막 그 밖으로 남들이 볼 때 어우 쟤는 끼가 너무 많아, 그럼 뭐 신기도 있고 뭐 재주의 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끼가 있잖아요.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 촉이 좋은 그런 재결합을 지금 올해 만약에 주의 끼라고 그러죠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연예인으로 해서 지금 배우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잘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를 지금 보면은 이런 사주를 갖고 이런 분이 만약에 배우를 하고 계시다 그러면은 진짜 무던히 노력했을 거야. 왜냐면 자기 그 주장과 고집이 보통이 아니신 분이거든요. 자기가 확고하게 이거다 저거다 하면 그걸로 이렇게 조금 밀고 나가시는 성향이 조금 많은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 이제 만약에 뭐 이렇게 우리 배우들은 여러 가지 색깔의 그 저거를 표현해야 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약간은 이게 조금 한정돼 있는 그런 캐릭터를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지금 가상으로 일단은 뭐 궁합을 보자 그랬는데 가상으로 봤을 때 이게 사실 크게 나쁘지 않은 게 하나가 일직선이면 하나가 둥글고 또 하나가 둥글면 하나가 일직선처럼 이게 되기 때문에 아마 드라마 연기하면서 많이 웃고 많이 이렇게 부드럽게 잘 하셨을 것 같아요. 힘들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근데 이제 뭐 드라마상을 떠나서 이제 두 분이 진짜로 만나게 된다면 두 분의 궁합으로 좀 봤을 때 좀 어떠신 것 같아요? 좀 속마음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뭐 두 분 궁합으로 봤을 때 뭐 나이 차를 불문하고 여기는 충분히 지금 뭐랄까 한 사람이 네모면 한 사람이 지금 동그라미 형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충분히 색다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둘이서 연애를 해서 뭐 결혼까지 한다 이렇게 가상으로 생각하더라도 이거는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. 왜냐면 네모에 네모가 되면 지루하고 저기에서 못 살아.
뭔가가 이게 삼각형이면 또 빈 공간이 많아서 못 살고, 근데 네모에 동그라미가 들어가 버리면 좀 채워지잖아요.
예, 예. 그러네요. 어,
그런 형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거는 가상이지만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충분히 뭐 두 분이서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잘 맞을 것이다.
어, 어, 어,
그리고 색다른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그런 부분을 저기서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부분을 더 좋게 보고 있고 더 이렇게 물음표처럼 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은 신비로워야 돼.
음, 음,
나에게 없는 것을 갖고 있어야 되고 내가 싫어하는 점이 아니고 내가 어쩌면 저 점을 닮고 싶은 분을 상대가 갖고 있으면은 그게 매력으로 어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분은 가상으로 지금 점을 보고 있지만 충분히 이 실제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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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두 분의 좀 속마음으로 좀 봤을 때 좀 어때요?
두 분 속마음을 봤을 때로 이렇게 나쁘지 않다. 좀 매력적이다.
어, 어,
서로가 서로를 매력 있게 보고 있죠. 왜냐면 아무리 드라마를 같이 찍으면서 뭐 선후배 관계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그래도 상대가 그래도 조금 매력이 있고 상대가 좀 더 알아보고 싶고 요런 감정?
어, 음.
굉장히 특이하네. 굉장히 저런 점이 있네. 이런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는 서로에게 요런 관계로 보여지는데.
지금 근데 두 분이 드라마상에서 눈빛이 진짜 서로 좋아하나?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
아, 드라마를 보시는 입장에서?
네. 네.
근데 글쎄요, 그 작품이 뭔데?
이제 누군지 말씀드리면 배우 정려원 씨와 위하준 씨라는 분인데 두 분이 배우시고 드라마 작품 이름이 졸업이라는 드라마예요.
아, 위시예요? 오. 졸업? 한번 봐야 되겠네.
네, 그 두 분이 그 여자분이 스승이었고 남자분이 이제 제자였었던 건데 나중에 같은 선생님 입장에서 만난 거예요.
아.
네, 두 분이 눈빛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
오. 아, 정말요?
네, 네네, 한번 보고.
한번 봐야겠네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두 분 지금 이렇게 사주만 놓고 보지만은 캐릭터 상에서도 서로 이제 좋은 감정이 다시 이렇게 되는 걸로 보여지지만 이게 연기만 잘하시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가 볼 때도 상대가 상대에 대해서 이 호감도가 이게 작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, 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두 분이 그래도 가상으로 봤을 땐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팬분들 입장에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여기서 가상궁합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됐습니다.